안녕하세요, 서학개미입니다. 이번에는 이번 주 국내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순매수한 미국 주식 어떤 종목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네이버에서 세이브로라고 검색을 하면 증권정보 포털 요 사이트가 뜨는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위에 있는 탭 중에 국제거래, 그 다음에 왼쪽에서 해외 증권 예탁 결제, 그 다음에 해외 주식투자 탑 오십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결제 규모 기준으로 해서 순매수한 종목을 일정 기간 동안 어떤 국가 주식을 많이 샀는지 확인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제 규모, 그 다음에 순매수를 우리는 궁금한 거니까 순매수 결제, 그 다음 기간도 이번 주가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이렇게 하고 미국 주식 선택하고 조회를 누르면 네, 이렇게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가 쭉 뜹니다. 저희가 오십 개를 다 보기는 좀 그렇고 상위 열 개 종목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 메뉴는 넓게 보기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종목명이 너무 길어서 안 보이는 경우에 이렇게 넓게 보기라면 전체 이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일 위는 로블록스네요. 어, 이게 굉장히 많이 순매수를 한 종목으로 인기가 있는 종목 같습니다. 그 다음 이 위는 인베스코 큐큐큐라고 되어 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생소한 분도 있으시죠. 그럴 때는 이 종목 코드 이걸 복사해서 google에서 검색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복사하고 google에서 검색하면 인베스코 큐큐큐 트러스트 이티에프라고 해서 아, 큐큐큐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네, 심볼 큐큐큐라고 해서 어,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 위는 알파벳 google이네요. 어, googl 대단합니다. 어, 그래서 삼 주째 상위 십 위 안에 들어가는 종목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사 위는 디렉션 데일리 세미컨덕터라고 해서 이게 반도체 이티에프로 보여요. 어, 넓게 볼까요? 네, 아, 삼 배수. 네, 맞네요. 에스오엑스엘일 겁니다. 혹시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검색을 해보면 네, 요거죠.
음, 접속이 느리네요. 음, 네, 에스오엑스엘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것도 굉장히 한국 우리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사 위는 에스오엑스엘이었고 오 위 비엠엠씨알에스 아이디 삼 배수. 어, 이건 저도 생소하네요. 뭘까요? 한번 검색해 볼까요? 어, Micro Sector Big Oil Index, 아마 그 오일 삼 배수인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네, NRGU라고 해서 어, 미국 그 오일 관련 기업들 지수 삼 배수로 추종하는 이티에프, 아, 이티엔이네요. 이티엔입니다. 음, 이걸 굉장히 많이 사셨네요. 기름값이, 오일값이 저번에 한번 어, 증산 합의가 됐다고 했을 때 한번 크게 하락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아마 좀 많이 매수를 하셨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어, 그 뉴스 발표 이후에 다시 또 많이 회복은 했더라고요. 그리고 육 위 모더나가 육 위에 올라왔네요. 어, 아무래도 코로나 어, 델타 변이 이슈 관련해서 이 백신주가 다시 한번 인기를 얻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육 위가 모더나가 올라와 있네요. 칠 위는 보잉이네요. 보잉은 항공주죠. 어, 아무래도 백신을 맞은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델타 변이 이슈가 있다고 해도 이제 팔월, 구월은 휴가 시즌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비행기를 많이 이용할 거다라는 생각에 보잉을 많이 구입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팔 위는 Standard and Poor's Depository Receipts. 이것도 약간 생소하신 분들이 계시겠죠? 이것도 한번 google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SPY네요. SPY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일 배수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죠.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미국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 우상향하는 형태를 믿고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종목이고, 어, 미국 주식 또는 미국 이티에프 주식에서 대표라고 할 만한 일 배수 추종 이티에프입니다. 그 다음은 카니발이 들어왔네요. 카니발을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이게 카지노 관련 주식입니다. 그래서 여름 휴가, 그리고 그동안 어, 방역 때문에 거의 찾아, 사, 찾는 손님이 없었던 요 카니발 관련 주식, 이것도 굉장히 인기를 얻었나 보네요.
네, 크루즈에서 하는, 이용하는 그러한 네, 레저 travel company라고 되어 있죠. 네, 주로 뭐 카지노 그리고 뭐 크루즈 이런 거 관련해서 휴가 시즌에 많이 오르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십 위는 ProShares Ultra Pro QQQ. 어, 이거 생소하신 분 있을 텐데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시면 네, TQQQ라고 나스닥 지수 삼 배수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이것도 SPY, QQQ 그런 것과 함께 이제 굉장히 대표적인 그런 이티에프고요. 특징이 있다면 나스닥 지수가 오르는 거에 삼 배수의 연동이 되기 때문에 수익도 크게 나지만 손실도 크게 날 수 있다는 점. 저번에 한번 나스닥이 크게 조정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그때 아마 많이 투자를 시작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일 위부터 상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에도 성공 투자 하셨기를 기원드리고요. 다음 주 새로 월요일부터 장이 시작하는데 우리 모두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도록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